강은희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2025년 첫 임시회에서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11일간 열리는 이번 회기에는 섬유 패션 산업 육성, 소프트웨어 산업 지원, 위기 임신 및 보호 출산 지원, 디지털 성범죄 예방, 자동차 소음 관리 등의 민생 관련 안건 심의와 5분 자유발언, 주요 업무보고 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신년 업무보고는 2025년의 청사진과 구체적인 실행 방안을 공유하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아무리 좋은 씨앗도 잘 준비된 토양과 세심한 농부의 손길이 동반되어야 성공적인 한 해 농사를 지을 수 있을 것입니다. 형식적인 보고가 아닌 시민의 목소리를 담은 정책, 실질적인 대구의 변화와 발전을 이끌 실효성 있는 계획이 내실 있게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우리 의회에서도 그 뜻을 존중하며 비옥한 기획인지 실행 방향은 올바른지 발전적인 관점에서 경청하겠습니다. 아직 겨울에 차가운 바람이 남아있지만 우리는 이미 봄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면 꽃피는 계절이 찾아오듯 우리도 희망과 열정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간다면 분명 값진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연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변화의 순리를 믿으며 대구의 희망찬 새 계절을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존경하는 대구시민 그리고 공무원 여러분, 우리는 지금 정치, 경제, 사회 전반에 걸쳐 전례 없는 위기와 격변의 시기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올해 국내 정세는 뚜렷한 성장 동력을 찾지 못한 채 전반적인 침체 국면이 지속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소비 심리가 위축되고 가계와 기업의 부채 부담이 가중되면서 내수 경기의 회복이 더딘 상황입니다. 금융시장의 불안정성과 계속되는 국제정세의 긴장감, 세계적으로 확산되는 자국 우선주의와 보호무역 기조, 그리고 미국 관세 문제까지 지역 수출 기업에도 힘겨운 도전의 한 해가 될 것입니다.
현재의 국정 공백 상황에서 주요 국가 사업과 핵심 프로젝트들이 차질 없이 진행되기 위해서는 집행부 또한 면밀한 관리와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할 것입니다. 다행히 대구시는 대구 경북 행정통합 추진과 신공항 사업을 필두로 기존과는 다른 새로운 지방행정, 단단한 지방경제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경제 한파 속에서도 그 어느 때보다 역동적으로 진화해 가고 있습니다. 성공적인 추진을 통해 대한민국이 겪는 혼란과 분열을 딛고 균형 잡힌 지역 발전과 탄탄한 지방분권을 실현해 가기를 기대합니다. 신공항 사업에 담긴 무궁무진한 가능성과 경제적 이익이 현실화되어 위기에 놓인 지방경제와 인구 문제의 돌파구를 찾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의회도 앞으로 구현해갈 대구와 경북의 큰 포부가 성공적으로 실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모든 과정마다 시민의 관점에서 끊임없이 질문하고 철저히 점검하겠습니다. 미분양 문제에 대한 시민 여러분의 깊은 걱정과 우려를 잘 알고 있습니다. 특히 장기 미분양 물량은 건설업계의 어려움을 가중시키고 지역 경제 전반에 무거운 짐이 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공급 과잉만의 문제는 아닐 것입니다. 청년들과 신혼부부들은 미분양 아파트가 늘어나는 상황인데도 높은 분양가와 금리 부담, 경기 침체가 맞물리면서 내 집 마련의 꿈을 쉽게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미분양 문제의 출구를 찾아 나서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또한 이번 기회를 통해 미분양 해소와 주택시장의 안정화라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아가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시의회에서도 실질적인 해결책이 조속히 마련될 수 있도록 힘껏 머리를 맞대고 힘을 모으겠습니다. 현장의 목소리를 더욱 더 귀를 기울이고 시집행부와 정부가 실효성 있는 정책과 대안을 마련할 수 있도록 책임감을 가지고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올해 교육 현장의 가장 큰 변화와 과제는 AI 디지털 교과서 도입일 것입니다. 그동안 대구교육청은 미래형 교육 공간 조성, IB 교육과 같은 선진 공교육을 선도적으로 추진해 왔습니다. AI 디지털 교과서 도입을 위해서도 발빠르게 준비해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디지털 교과서는 앞으로의 교육에서 거스를 수 없는 방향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다만 디지털 환경에 익숙하지 않은 일부 교원들이 느끼는 부담뿐만 아니라 디지털 과의존과 읽기 능력 저하 등과 같은 부작용에 대한 우려도 있을 것입니다. 교육청에서는 현장의 부담과 우려를 완화할 수 있는 대안을 마련해 디지털 교과서가 교사의 역할을 보완하고 학생 개개인의 수준에 맞춘 효율적인 학습 도구로 활용될 수 있도록 세심하게 지원해 주기를 당부드립니다. 존경하는 대구시민 그리고 동료 의원님과 공무원 여러분, 지역경제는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대구에서의 소비를 늘리면 대구 경제도 힘을 얻을 것입니다. 동네 상권을 살리는 발걸음과 지역 기업 제품을 선택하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큰 변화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역 내 소비 증가는 곧 지역 경제의 활력을 불어넣는 원동력이 되며 이는 전반적인 경제 회복의 속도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상생의 지혜가 빛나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시의회도 지역 소비 촉진과 시민과 함께하는 경제 활성화에 앞장서겠습니다. 올해는 대한민국 광복 80주년을 맞는 뜻깊고 의미 있는 해입니다. 정부는 광복 80주년을 맞아 이달의 독립운동을 인물이 아닌 사건 중심으로 선정키로 하고 지난 1월 국채보상운동을 그 첫 사례로 선정했습니다. 대구에서 시작된 국채보상운동, 나라를 위한 시민의 실천적 연대와 단결의 상징이었습니다. 여성들은 비녀와 반지를 내놓았고 학생들은 용돈을 모아 헌납했으며 상인들은 하루벌이를 기부했고 농민들은 쌀 한 줌이라도 보태고자 했습니다. 신분, 성별, 나이를 가리지 않고 모두가 함께했고 이는 독립운동의 정신적 기반이 되었습니다. 민족통합의 정신은 과거뿐만 아니라 우리가 오늘날 직면한 위기와 혼란을 극복하는 데에도 실마리가 될 것입니다. 국가적 시련을 이겨낸 선조들의 지혜를 되새기며 힘을 모아 2025년을 희망의 해로 만들어가기를 바랍니다. 함께 지키며 함께 도약한다는 마음으로 더 나은 내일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